네, 오펜해요. 라오스가 오늘 이백칠십팔 명 나왔어요. 어, 사실 겁나요. 해외 유입인데요. 다 태국에서 넘어오는 사람들. 국내 확진자는 없어요. 그래도 불안해서 마스크를 늘상 이렇게 끼고 있어야 마스크 갑갑증도 없는 것 같고 그래요. 비엔티엔 거리를 이렇게 보잖아요. 태국 치앙마이 거리를 보면 정말 쓰레기가 없어요. 이 나라는 뭐 한국의 강남구청, 뭐 강동구청, 송파구청에 뭐 하남기업, 하동기업, 청소용역업체가 있는 것도 아닌데, 그리고 이 나라 쓰레기 종량제 없어요. 태국도 그러고 라오스도 그러고 뭐 쓰레기 봉투 사가지고 분리수거하고 이런 거 없는데요. 그냥 검은 봉지에 내놓으면 가져갑니다. 기업이 많진 않아요. 청소용역 대행업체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쓰레기가 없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차 안인데요. 보세요. 정말 쓰레기 없죠? 진짜 없어요. 누가 따로 쓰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. 그런데, 아, 죄송합니다. 이 손바닥에 들어가서. 그런데 왜 쓰레기가 없냐 하면요, 이 나라 사람들은 새벽에 스님들이 일제히 각 사원마다 바로 통 들고 탁발 다니시잖아요. 스님들이 부처님 가르침 따라서 맨발로 걸으시거든요. 왜? 길에 가는 미물 개미라도 미세한 생물이라도 발에 밟혀서 살생을 금하기 위해서 맨발로 걷는 스님들, 혹시라도 쓰레기 있으면 오물이 묻거나 병 깨진 거, 한국은 병 깨진 거 담배꽁초 많죠. 여기 없습니다. 그런 그 준법성이 강해요. 그리고 한국은 그 전에 몇 년 전에 보면 제가 한국 가서 뭐 차 운전하면서 담배 피다가 담배 탁 바깥으로 던지는 사람이 있는데요. 여기 담배꽁초 하나 없어요. 라오스 태국 사람들은 담배 정말 많이 피는데도 담배꽁초가 하나도 없었죠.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는데. 그래서 스님들을 위해서 국민들이 쓰레기를 안 버린답니다. 그런 건 정말 제가 일본의 동경에 갔을 때요, 차들이 자그마 자그마한데 좁은 공간에 정말 사선으로 차 간격 거의 뭐 사람 하나 하차할 정도의 공간에 룸미러, 백미러 탁탁탁탁 접혀서 주차한 거 보고, 아, 일본 애들도 이런 건 잘하네. 근데 여기는요, 뭐 주차가 복잡할 일은 없어요. 차가 많지 않으니까.
길에 쓰레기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대신 뭐가 많냐면요, 길에 개가 많아요. 개. 고양이도 엄청 많아요. 사람은 못 먹어도 미물은 먹여야 돼요. 부처님 가르침으로. 왜? 내가 이번에 사람이지만 다음 생에 개로 태어날 수도 있고 고양이 묘로 태어날 수도 있고 견우로 태어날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사람은 못 먹어도 개는 먹을 걸 주니까 개들이, 들개들이 집 가까운데 마을로 다 내려와서 얻어먹는 거예요. 스님들이 탁발하고 나면 이제 개들이 또 탁발 한 번씩 하십니다. 이건 제가 좀 유머스럽게 얘기한 거고요. 그래서 여기 개가 많아요. 그런데 불교가 구십오 퍼센트인 라오스, 불교가 구십삼 퍼센트인 태국에서 개를 잡아먹던 한국인들이 다 구속된 적이 있었어요. 추방당한 경우도 있어요. 추방당한 경우도. 이 나라 사람들 개고기 보신탕 안 먹습니다. 그런데 소수민족 중에서 딱 아카족이라는 은방울 이렇게 긴 모자 쓰고 악령 스민다고 모자 안 벗고 자는 전통의 그 관습을 가진 아카족, 커피 재배하는 아카족. 그리고 옛날에 마약왕 쿤사 때 양귀비 재배의 주종을 이뤘던 주축 세력인 아카족들은 개고기를 먹어요. 그래서 제가 치앙마이에 있을 때 한국분들 개고기 먹고 싶으면 치앙라이 고산족에게 돈 보내주고 산속에서 몰래 개 잡아가지고 아이스박스에 놓아가지고 치앙라이, 치앙마이 오는 고속버스편에 보내고 받고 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. 대신에 여기 개들은요, 예방접종이라든지 평생 목욕을 안 해요. 얘네들은 사우나 안 가는 개예요. 그러니까 개들이 피부병이 많아요. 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. 털도 군데군데 막 빠져 있어요. 아무래도 뭐 길에서 놔길르는 개들이다 보니까 영양 상태가 좋지는 않죠. 그런데 여기 개들은 만약에 라오스나 태국 갔다가 미친 개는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 사람 보고 짖는 개, 그건 미친 개입니다. 여기 개들은요, 한 번도 얻어맞아 본 적이 없어요. 사람에게 구타당한 적이 없어서 사람을 보고 안 짖습니다. 꼬리 살랑살랑 치는데 밤에 열몇 마리 개들이 돌아다닐 때 마주칠 때는 섬찟할 때도 있죠. 저는 개를 워낙 좋아하고 개를 다루는 법을 알기 때문에 안 무서운데, 그거 개하고 거리가 먼 분들, 특히 여성분들은 밤에 못 나옵니다. 개들이 많아서. 오토바이 타고 가면 미친 개가 왕 쫓아가는 적도 있는데, 태국에는 개를 마라고 그래요. 마. 그럼 우리는 개가 우우우 이렇게 짖는데 여기는 홍홍홍 그렇게 짖는데요. 고양이도 우리는 야옹야옹 하는데 이 사람들 귀에는 메옹 메옹 메옹으로 들린답니다. 그래서 개들과 고양이가 많아요. 그리고 여기는 비가 오잖아요. 비 오면 모든 약속이 전 백 퍼센트 캔슬입니다. 비 오면 연락 안 하고 안 나와도 누가 욕 안 합니다. 바람 맞춰도. 비 오는 날 한국인들만 나가고 현지인들하고 약속하면 안 나옵니다. 비 오면 모든 게 스톱되는 나라. 라오스, 태국 마찬가지, 미얀마도 마찬가지입니다.
제가 잠깐 나왔다가요, 시간 짬이 남아서 음, 이렇게 차에 앉아서 어, 짧은 영상 하나 찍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늘 좋은 하루 되시옵소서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그동안 영상이 너무 좀 길게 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짧게 마칩니다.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